교육을 받는 최소한, 그죠? 8시간을 교육을 받는, 의무적으로 받는 사람에 한해서 수료증을 갖고 그 수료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여기에 이런 업무를 담당하도록 이렇게 한 거죠. 우리나라도 뭐 비슷하죠. 이건 뭐 별 문제가 없는데. 근데 일리노이 법률을 한번 보게 되면 뭐가 문제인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일리노이 그 면허법을 보게 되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한마디로 이 법률 자체가 환경 보호와 관련된 법률로서 이제 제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OSHA라는 것은 주로 이제 작업자의 작업 그죠? 안전과 건강, 보건에 관한 이제 법률이죠. OSHA는. 근데 이것은 뭘까요? Illinois License Act라는 것은 우리가 연방법에 상충이 되느냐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목적이라는 건 뭘까요? 한마디로 직원을 보호하고 일반 대중을 보호하는 거죠. 왜냐하면 환경 보호 측면이니까 직원과 일반 대중을 보호하는 두 가지의 dual impact를 갖고 있는 법률이다. 따라서 이 면허법에 의하게 되면 이러한 면허 신청자들은 기본적으로 최소한 40시간의 그러한 의무교육을 받은 기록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더 강화된 거죠. 근데 사실은 강화된 건 별 문제가 되지 않죠. 약간 기본적인 사항은 연방 법률에 이제 제정돼 있지만 우리가 더 나갈 수는 있죠. 더 강하게 하는 건 이제 그 주의 정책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은 일리노이 안에서 또 실기 시험도 봐야, 그죠? 필기 시험도 봐야 되고 또 연수교육도 받아야 되고, 그죠? Refresher, annual refresher니까 한마디로 뭐 연수교육 있죠? 연수교육들을 받아야 되고 매년 연수교육 받아야 돼. 그리고 이제 이러한 시험에도 필기 시험에 통과해야 되고 또 40시간에 또 추가적인 또 교육도 받아야 되고 이수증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런 라이선스 면허가 없는 사람이 일하는 그런 직원들, 또 이러한 무면허, 그죠? 이런 직원들을 알면서도 우리가 하도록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골자가 이제 그거죠. 일리노이에서 만든 이러한 환경 관련법하고 OSHA라는, 그죠? OSHA라는 그 노동부에서 많은 OSHA법하고 이게 conflict 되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연방에서 만든 법률이 그 영역을 우리가 침범하느냐 이런 것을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법원에서 어떻게 논리로 이제 대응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
자, 전국 고체 폐기물 그죠? 관리 협회라는 것은 뭐 그죠? 한마디로 고체 연료, 고체 폐기물에 대한 그 처리와 관련된 특히 뭐 유해 폐기물을 포함한 폐기물 처리와 관련된 업무를 업을 주로 하고 있는 협회, 전국 단위의 협회다라는 거죠. 이 협회의 기본적인 회원들 입장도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 OSHA법에 따라 그죠? 행동해야 되겠죠. OSHA법에 직원들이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회사들은 OSHA의 직원 따라서 모든 기본적으로 연방법이라는 건 주에 모두 다 해당되는 거니까 이제 어떤 일리노이에 있는 이러한 폐기물 업체들은 자, OSHA법에 이제 관할을 받고 동시에 주법이 새로 만들어진 주법에 이런 또 관리도 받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게 두 가지가 관리된다 그러면 또 문제가 있는데 하여튼 간에 봅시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자, 일리노이에서 행하는 이런 폐기물, 위험 폐기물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 협회 회원들의 고용된 직원들은 뭘까요? 주 라이선스를 받아야 되겠죠. 당연하게 주 라이선스 받아야죠. 폐기물 관련된 처리와 관련된 주 라이선스를 받아야 된다. 따라서 협회 회원들은 당연하게 직원들이 기본적으로 그 필드 경험 8시간 뿐만 아니라, 그죠? 뭐 이건 뭐 수료증을 받기 위해서 OSHA 규정에 따라서 또 일리노이에서 행한, 그죠? 제정한 그 법률에 따라서 40시간을 또 받아야 돼. 뭐 어떻게 보면 하나는 뭐 OSHA법에 따라서 받고 8시간을 받고 또 하나는 40시간을 또 주법에 따라서 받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받아가지고 아마 소를 제기한 것 같은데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협회 입장에서 볼 땐 두 가지를 뭐 OSHA법 두 가지 뭐 또 일리노이 또 주법 다 뭐 하라니까 뭐냐, 그죠? 한마디로 이제 메리 그레이드라는 그 한마디 일리노이 환경보호청 청장한테 이제 소를 한 거죠. 또 declarative judgment라고 한마디로 이제 그 선언적 판결이죠. 선언적 판결이니까 뭐예요? 뭐 주로 declarative 그죠? declarative relief라죠. declarative relief라는 declaratory judgment라는 거 그죠? 한마디로 특히 법률 위반과 관련된, 특히 헌법과 관련된 내용들은 주로 법률 위반과 관련되는 이렇게 손해배상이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언적 확정 판결을 받는 거죠. 법원을 통해서 declarative 하지 뭐 말아달라. 그 법률을 하지 말아달라. declarative죠.
그래서 declarative tive가 되겠죠. tive relief라죠. 이러한 똑같은 뜻이에요. Declarative relief라는 우리가 판결을 이제 요구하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자, 이런 환경청으로 하여금 일리노이 법률을 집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enjoin 하는 거죠. 집행하지 못하도록 뭐라고 하면서 자, 이 법률 자체가 이미 나와 있는 법률, 일리노이 법률 자체가 OSHA법이 있는데 연방법에 따라서 우리가 우선권으로 연방법에 그죠? 이 영역을 침범했기 때문에 결국은 preempt 당해야 된다. 그러니까 연방법이 있으니까 그 법률은 쓸모없다라는 주장이겠죠. 연방법과 연방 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연방 OSHA라고 그러죠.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대법원 입장에서 볼 때 뭘까요? 일리노이 그 법률 자체 새로 제정된 법률 규정을 보게 되면 OSHA법에 따라서 조금 preempt 당하는, 그죠? 좀 이제 폐기돼야 되는, 그죠? 우선권을 인정돼야 되는 그런 법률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존재하면서도 연방 지방법원에서 뭐라 그랬어요? 뭐라 판결하면 자, 우리가 직원들의 안전과 보건을 규율하려는 주법 자체가 그죠? 한마디로 이게 우선권으로 폐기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라고 이제 연방 대법원에서는 그거는 뭐 별개 사안이다라고 본 거죠. 연방 지방법원의 입장에서 볼 때는 한마디로 이게 뭐죠? 한마디로 꼭 폐기돼야 되는, 꼭 우선권을 인정돼야 되는 게 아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연방 고등법원 입장에서 뭘까요? 한마디로 하나는 손들어주고 하나는 손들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연방 대법원으로 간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 연방 대법원으로 간 케이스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시험도 알겠지만 이게 이제 하나의 그 기본 시험에서 나온 건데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발견했을지 모르지만 자, 보세요. 자, 이게 이제 연방 Seven Circuit이니까 Seven Circuit, 일리노이가 있는 Seven Circuit의 연방 고등법원에서 이제 한마디로 하나 지방법원에서 올라온 사항에 대해서 일부는 인용하고 일부는 인용하지 않았죠. 이렇게 됐잖아요? 잘 보세요. 그렇죠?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요거 보죠. 요거 보게 되면 이제 정확히 나오죠. 이제 연방 지방 고등법원에서 그요 일부가 인용된 내용들, 각각 내용들이 결국 뭘까요? 다툼이 있어가지고 다시 연방 대법원으로 올라온 그런 케이스들이죠. 올라왔잖아요. 올라왔어요. 그걸 항상 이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certi로 certiorari라는 게 있어요. Certiorari라는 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연방 대법원에서 법률을 다 이제 심사하기 곤란하니까 뭐 인력도 한계가 있으니까 그냥 뭐죠? 뭐 재량으로서 우리가 딱 사건을 연방 대법원으로 송치하라고 이제 명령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심리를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certiorari 제도죠. 연방 우리가 헌법을 여러분이 공부하게 되면 그 헌법을 여러분 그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두 가지의 영향을 주는 주 규정이죠. 주 법률에 OSHA법에 따른 그런 우선권 인정의 우리가 범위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기 전에 먼저 뭘 우리가 고려해야 되냐면, 자, 이게 threshold question이죠. 기본적인 문제 뭘까요? 그 법률 자체가 기본적으로 non-conflicting state regulation까지도 preempt 될 수 있느냐라는 문제를 다뤄야 되는 거예요. Conflicting 되면 당연하게, 자, conflicting 되면 당연하게 죽어야 되겠죠. 주법이 죽어야 되겠죠. State 법이 당연하게 죽는데, 그러면 non-conflicting이라는 뜻은 뭐예요, 여기서요? Non-conflicting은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Non-conflict. 그건 한마디로 갈등이 없잖아요, 지금. 한마디로 일리노이 주법 자체는 한마디로 직업 뭐예요? 직업 안전과 공중, 그죠? 공중의 보건, 그죠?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건데, 어떻게 보게 되면 OSHA법은 주로 이제 작업에 있어서 하는 거고, 좀 어떻게 보면 specific한 작업장에 대한 어떤 specific한 법률이죠. 연방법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적용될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state action 자체가 한마디로 연방법에 의해서 우리가 우선권이 인정됐냐라는 것은 한마디로 당연하게 의회의 의도의 문제죠. 의회에서 우리가 과연 그런 의도가 있었냐라는 근본적인 문제로 들어간 거죠. 이런 것도 우리가 꼭 우리가 연방법에 따라야 되느냐. 음?
이런 거죠. State action이 뭘까요? 주에서 하는 어떤 공적인 행위들이죠. 대부분 다 행위들. 주로 이제 입법, 사법, 행정까지 포함한 모든 state action이 이게 state action이죠. 또 우리가 형사소송법, 형법에 보게 되면 경찰이 공권력을 저 밑에 단계에서 음주한 사람에 대해서 어떤 수갑을 찼다든지 또 체포, 동행명령을 했다든지 이런 현장에서 하는 행위도 모두 state action이에요. State action. 여러분들 state action은 굉장히 의미가 굉장히 넓죠. 여러분들 이제 형법이나 형사소송법 배울 때도 이제 state action이라는 게 널리 이제 인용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OSHA Act라는 거 보게 되면 의회라는 것은 뭘까요? 최소한 기본적으로 모든 남녀들한테, 그죠? 기본적으로 안전하고 건강한 이런 작업 조건 하에서 근무하도록 하는 것이 의회의 목표죠. 의회의 목표다. 의회의 목표다. 그죠? 의회의 목표다. 그래서 의회라는 건 뭘까요? 기본적으로 노동부 장관으로 하여금 그런 의무적인 그런 직업적인 안전과 보건 기준을 기본적으로 주관, 그죠? 그죠? 이런 거래, 비즈니스에 모든 적용하도록 이제 의무화시킨 거고, 따라서 연방 정부로 하여금 기본적으로 주에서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관여해왔던, 그죠? 관여해왔던 그 영역으로, 그죠? 가져오도록 한 거죠. 그러니까 주에서 했던 모든 영역을 여기다가 다 이제 흡수 통합해서 이제 모든 것을 이제 했다라는 거죠. 그동안에. 그건 뭘까요? 의회에서 한 거죠. 의회에서 한마디로 의회의 승인을 통해서 한마디로 노동부 장관을 하여금 OSHA라는 법을 만들어서 모든 주까지 다 통할하도록 한 법률이 OSHA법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뭘까요? 이런 작업장에 있어서의 그 연방 규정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모든 것을 포괄하는 것으로 하는 의도는 아니라는 얘기죠. 하지만 법률 자체는 뭘까요? 주 규정 자체가 이 법률 자체는 뭘까요? 한마디로 주 규정 자체가 이런 소위 직업 안전과 보건이라는 문제를 다루는 주 규정 자체를 우리가 못하도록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특히 연방 기준 자체가 발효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그죠? 연방 그 기준이라는 게 아직 모호하기 때문에 없는 상태에서 이게 USC 667조 A항에 들어있는 거죠. 저 주 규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영역을 유보한 거요? 그거 외에, 유보하는 것 외에 기본적으로 자, 그 다음에 그 법률 자체는 뭘까요? 주로 하여금, 주 정부로 하여금 뭐뭐 할 수 있는 그 옵션을 준 거죠. 한마디로 뭘까요? 그 영역에 대한, 그죠? 연방 규정에 이제 빠져 있는 부분에 대한 그런 어떤 규정을 추정하는, 완전히 수행해도 좋다는 어떤 옵션을 준 거죠. 옵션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 영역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그죠? 주 영역이 아닌 유보된 영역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는 거죠. 일리노이 입장에, 정부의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자신의 주 계획에 대해서 소위 그 노동부 장관의, 연방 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요구하거나 받지도 않았다. 현재는 그렇죠. 그래서 이 법률 자체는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어떠한 주법이나 규정, 한마디로 직업적인 건강이나 또 안전과 관련된 문제, 특히 OSHA라는 의미의 기준이 있는 거죠. 법이 갖고 있는 그런 법에 대해서 어떠한 주법이나 규정도 우리가 USC라는 667조 B라는 항에 따라서 주법은 무효다라는 거죠. 무효다. 특히 뭘까요? 단서 조항이 뭘까요? 기본적으로 주의 기본 계획에 대한 내용들을 사전에 연방정부의 허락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무효다 이거죠. 허락을 받게 되면 오케이인데 허락을 받지 않게 되면 지멋대로 이제 법률을 제정해가지고 우리가 집행하는 것은 위헌이다. 위헌이다. 아셨죠? 자, 이런 명시적인 이런 그 우선권에 대한 그런 내용이 없다 그러면 두 가지 형태의 우리가 이제 묵시적인 그런 우선권에 관한, 연방 우선권에 관한 우리가 내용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데 그거 봅시다. 그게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기본적인 우리가 field preemption이라는 게 있겠고 conflict preemption이 있겠죠. Field preemption이라는 건 뭘까요? 연방 규정의 어떤 계획 자체가 아주 포괄적이죠. pervasive니까 아주 포괄적이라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론한다 그러면 한마디로 주정부에서 그것을 보완할 어떤 룸들이 없는 거죠. 한마디로 뭘까요? 지금 여기 OSHA가 있다 그러면 어떤 작업장에 관한 하는 환경이든 뭐 그죠? 관계없이 환경이라는 건 명시 안 돼 있지만 환경이라 그러면 여기까지 포괄적으로 우리가 담아야 된다는 게 field preemption에 속해서 주정부에서는 절대로 이 여기를 침범해서 안 된다는 영역을. 또 하나는 conflict이라 해가지고 특히 연방이나 주 규정 자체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죠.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 동시에 있는 것은 불가능하고 또 주법 자체가 결국 뭘까요? 이러한 연방 의회죠. 의회의 그런 목적과 완전한 목적과